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기적의 종가 단타 매매입니다. 오늘은 어제 추천해 가지고요. 오늘 거래했던 종가 매매 거래했던 회사가요, 국동입니다. 국동이라는 회사인데요. 여기 화면에 있는 것 같이 어제 종가에 매수했습니다. 종가가 5,050원이에요. 어제 한 4% 이상 오른 종목인데요. 이 국동이 5,050원으로 어제 그 종가에 계속해서 그 상승 무드를 타고 종가가 고가로 끝났습니다. 이처럼 종가가 고가로 끝나는 물건은 다음날 아침에 갭상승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역시 이 국동 오늘 아침에 갭상승해 가지고요. 시초가가 보시면은 5% 올랐습니다. 5,300원까지. 바로 시장가로 동시호가에 바로 9시에 동시호가 시장가로 매도 쳤습니다. 5% 수익 낸 거죠. 5% 수익. 대단합니다. 이 국동이라는 회사가요, 그 어떤 회사인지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국내 섬유업계의 원조격이에요. 그러니까 60년대 니트 의류 수출업체고요. 인도네시아, 멕시코 등지의 생산 설비를 갖추고 있고, 나이키나 라코스테, H&M 같은 데 이제 OEM으로 납품하는 회사인데, 이 경기 회복에 따라서 그런 업종들이 개선이 된 걸로 인해서 지금 그 주가가 시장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종가 4,820원에 18.43%로요. 16일 날, 지난주 금요일 날 상승했습니다. 그래서 어제 종가에 5,050원, 종가가 고가죠. 이렇게 종가에 매수해서 바로 아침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요. 그냥 바로 던져서 매도해서 수익이 이렇게 났던 오늘 이런 주식입니다. 우리가 그 장 마감한 후에요. 시세 분석에서 상한가 및 상승률 또 20% 이상 종목 선정해 가지고요. 그 중에서 나온 것이 금요일날 국동입니다. 그래서 그 long body 불기둥, 이렇게 long body 불기둥이 난 거죠. 금요일날. 이런 종목들 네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. 종목 선정하는 그 네 가지 조건에 맞았고요. 부실 징후 제거하는 9가지 조건이 또 있어요. 거기에도 다 합격을 했습니다. 또 뉴스와 테마와 호재들, 이렇게 업종이 호황이 있기 때문에 오르는 이런 종목들 상당히 괜찮죠.
그런 그 네 가지 우리가 프로세스가 있는데요. 종목 선정하고 그 long body, 불기둥 네 가지 조건, 부실징후 제거하는 9가지 조건, 또 뉴스와 테마와 호재를 보고서 하는 이 네 가지 프로세스를 갖고 물건을 검색하는 겁니다. 이런 공부를 체계적으로 하시고 싶은 분들은요, 010 5967-2768번으로 전화 주시면 저하고 월요일 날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매주 월요일 날 오프라인에서 교대역 13번 출구에 있는 한국개인투자조합협회 강의실에서 매주 월요일 날 여러분 뵙고 가르쳐 드릴 수 있습니다. 기적의 종가 단타 매매법입니다. 매일같이 기본적으로 2에서 3%를 수익을 목표로 하는데, 국동같이 오늘 이렇게 갭상승한 물건은요 5%까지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또 여기서 마치고요. 내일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